오늘의 조과 함께 볼게요. 여기 걸렸다. 여기, 여기 걸리고 그래요. 오, 물고기 있어요. 물고기 있어요. 물고기 있어요. 물고기 있어요. 물 튄다. 오! 왔어, 왔어, 왔어.
왔다 왔다.
왔어, 왔어. 어, 천천히 해봐요, 천천히.
뭐야?
<laughs> 이거 뭐야, 뭐야.
우럭.
어, 울어, 울어? 오이씨.
우럭이 왜 이렇게
안녕하세요, 밀루유떼 시청자 여러분. 엠제이티 양성호입니다. 오늘도 서신좌대에 짬나고 왔어요. 회사가 안산이라 올만해요. 삼십 분밖에 안 걸려서. 오늘은 사람이 꽤 많네요. 나는 그냥 고기가 한 마리가 내 찌를 끌고 가기만 하면 돼, 그냥. 그거면 그걸로 끝이 아니지. 오늘의 미션은 종료인데. 저번 주에 왔을 때는 한 마리밖에 못 잡더만. 혼자 와가지고.
나오긴 나와?
응. 간간히 나와. 여기만 안 나와. <laughs> 여기만 안 나와. <laughs> 여기만 안 나와. 안녕.
네.
절로 가야 돼.
네. 노래 정말 힘들어.
어, 저기 왔어.
왔다 왔다 왔다. 저 개우럭 있나 봐.
저기 왔어.
한 개우럭이. 오, 잘 나오네.
어, 저쪽에 잘 나오네. 우럭이 잡았네, 우럭. 우럭 잡았네. 예? 와씨, 손맛이 어땠어요?
아우, 죽여줍니다 아주.
참돔, 참돔.
예?
죽여줍니다 아주 죽여줍니다.
아, 그래요? 어이. 둥둥둥둥. 아니, 오늘 만석인데, 이러지? <laughs> 나 이런 거 처음 보네. 평일에 만석이라니.
어? 뭘 빨리 해, 천천히 해.
어. 아, 빠졌어. 아, 뭐야? <laughs> 빠졌어요. <laughs> 아까부터 이러던데?
성호 형 지렁이 어디 있어요?
오, 오, 왔어, 왔어, 왔어. 아, 아하. 아까부터 왜 그러지?
뭔가 끌고 가는.
어? 입질 왔어요. 입질 왔는데 금방 깔딱하고 마네요. 고기가 옆에 지나갔나봐. 어? 찌 움직여, 찌 움직여, 찌 움직여, 찌 움직여, 찌 움직여, <laughs> 찌 움직여, 찌 움직여. 그렇게 움직이기만 했어요. 오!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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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왔다, 왔다.
어, 천천히 해봐요, 천천히.
뭐야?
<laughs> 어이, 뭐야, 뭐야. 어, 울어, 울어?
우럭
오이씨.
우럭이 왜 이렇게 치려
오오오오오.
우럭이네? 와, 우럭다.
오, 울어. 오, 오, 우럭, 우럭 잡았다. 와. 어? 내 옆에 있으면 꽝인데? 희한하네. <laughs> 희한하네.
형님 꽝들은 다 긁어 모아서 그래요.
되게 열심히 하네. 되게 오늘 열심히.
와, 와씨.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왔죠. 어이, 안 물었어. 어, 짜증. 어우, 그럴 뻔했어. 어, 또 잡았어요? 어, 이번엔 또 참돔이네?
참돔이
어, 이번에 손맛은 어땠어요?
아우, 죽여준다.
<laughs>
이거 바늘 끊어야 되지 않아요? 어, 끊어졌겠다.
안 끊어도.
이 녀석을 어떻게 할까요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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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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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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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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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여기. 뭐야, 뭐야. 수심이 일 미터도 안 되는데.
수심 한 이십 센티미터?
<laughs> 지나가다가 와서 퍽 하고 물고 가.
사람들이 많으니까 물고기를 많이.
이거 뭐야?
저거 봐. 다 참돔이다. 뺑치 한 마리도 안 방류 안 해요. 저 참돔 방류.
방류를 했고요. 과연
뭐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아까부터 이러던데 이거?
그래.
왜?
오, 왔어. 오, 옆에 왔어요. 못 챘다, 씨. <laughs> 물었다. 자, 히트.
우와.
얘 어디 갔어? 아이, 드랙.
저거 해대는. 어머, 이거 나 삼각대 칠 것 같아. 어머, 제발.
주세요. 제가 할게요. 예? 으, 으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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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없어, 없어. 뜰채 보고 도망갔대. 얘 어디 갔어? 감사합니다.
나 빨고 들어가고 있는데 네가 훅 뺀 거 아니야?
어우, 죽여버려.
어, 나?
어우, 새우만 뜯어 먹었네.
왔다 그러지.
오늘의 조과 함께 볼게요. 여기 걸렸다. 여기, 여기 걸리고 그래요. 오, 물고기 있어요. 물고기 있어요. 물고기 있어요. 물고기 있어요. 물 튄다.